대부도 부동산은 삼공구공 부동산. 예, 대부도 삼공구공 부동산의 임소장입니다. 예, 오늘 어, 아침 일찍 방송하냐고 목소리가 좀 칼칼한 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 같이 보실 내용은 안산 대부도 신재생에너지 산업특구 개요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예, 며칠 전에 대부도의 신재생에너지가 산업특구로 지정되었답니다. 예, 위치는요, 대부 북동 천구백칠십오 번지의 사십육 필지고요. 예, 신재생에너지 시설 조성사업은 어, 에너지타운, 씨엠티비 친환경 에너지타운 조성, 예, 왼쪽부터 볼 거예요. 현장형 연료전지 설치산업, 뭐 대부도 분산그리드 주식, 에너지 고부, 고부가치 활성화, 예, 에너지 마을, 뭐 융복합 스마트팜, 주민참여형 태양광 발전소 운영하고요. 예, 오른쪽에 보시면 특히 제일 중요한 게요, 지금 에너지 관광산업 활성화, 에너지 관광 명소로 신재생에너지 공간을 조성하고요. 신재생에너지 체험 투어 운영 및 청소년 예, 에너지 페스티벌 개최합니다. 예, 금액이요 사백구십사억 정도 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도 일원에 지금 만들고요. 예, 안산시 단원구 원시동 일원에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요거 말고 요걸로 볼까요? 예, 괜히 이걸로 봤네요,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북동 쪽 일부 지역, 예, 뭐 동동 쪽은 예, 동동 쪽, 성, 성감동 쪽에 있는 것 같고요. 남동 쪽에 좀 있는 것 같고요. 예, 보시면 여기 구 번에 보시면 예, 이쪽이 신재생에너지 체험 투어 운영 및 청소년 에너지 페스티벌 개최를 한다네요. 예, 그쪽이 구 번이 좀 좋을 것 같고요. 탄도 쪽도 괜찮네요. 에너지 관광 명소로 에너지 공간 조성. 예. 그 외 지역은 이제 에너지 타운 뭐 조성 뭐 이런 걸로 할 것 같고요. 예, 신청 사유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간단히 읽어드리면 예, 신재생 에너지 공간을 조성함으로써 예, 해양 관광과 신재생 에너지 산업의 중심지로 지역 발전의 신성장 동력으로 활용한다는 내용이네요. 음, 보시면 예, 이렇게 돼 있고 사업 내용도 보시면 알고 총 사업비가요 사백구십사억입니다. 예, 어, 저희 블로그에 보시면요 잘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예. 특구 지정 사업은 여기 보시면 나와 있고요. 사 년 동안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개 분야 예, 사백구십사억이고요. 에너지 파크, 친환경 에너지 타운 조성. 예.
에너지 마을 조성, 융복합 에너지 팜 건, 건, 건립, 태양발전소 운영, 예, 신재생에너지 공간 조성, 신재생에너지 체험 운영 및 청소년 에너지 테마파크. 예, 출처는요, 나정숙 어, 안산시 의원 어, 도시환경분과장 페이스북에서 참조했고요. 예, 인터넷에 네이버에다가 대부도 신재생에너지 쳐보시면 나오고요. 예, 거기 내용에 보시면 윤화섭 시장은 대부도 신재생에너지 사업특구 지정이 지역 발전의 새로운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예, 이라며 이 사업을 통해 지역 주민의 소득 증대와 일자리 창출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예, 내용 보시면 되고요. 예, 다른 내용 한번 볼까요? 어, 이번에 예, 김남국 국회의원이 안산 대부도 단체장 회의에 참석했다고 합니다. 예, 어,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김남국 의원이 중간에 있고요. 예, 왼쪽이 나정숙 시의원, 예, 오른쪽이 이제 주민자치위원장, 양운영 주민자치위원장, 또 왼, 오른쪽 갈수록 예, 통장협의회장, 예, 그 다음에 새마을협회 회장, 그 다음에 대부동장, 예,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안, 나정숙 시의원 옆에 예, 새마을 부녀회장, 뭐 바르게살기 회장 뭐 등등이 지금 있답니다. 예, 회의에 참석했다고 해요. 예, 대부도 화이팅이고요. 음, 그리고 안산시 예, 보시면 예, 신재생에너지 산업특구 지정할 때 보시면 윤화섭 안산시장이 중간에 있고요. 어, 보시면 뭐 통장회장 나정숙 시의원도 있었고, 그 다음에 김시경 명예 뭐 기자분, 예, 저 대부도 기자분이고요. 맨 좌측이요, 이제 양운영 주민자치위원장이고요. 어, 맨 오른쪽에서 첫 번째, 두 번째에 있는 남자분이 이제 연창희 대부동장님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대부도가요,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신재생에너지 산업특구로 지정됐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중소벤처기업부는 예, 국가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안산시에서 유치하는 게 아니라요, 안산시에서 시가 추진하는 게 아니라 예, 이제 국가산업으로 예, 지금 하고 있다. 안전 명심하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대부도 저희는 삼공구공 공사입니다. 예, 공삼이 팔팔이 삼공구공 공일공 사팔구구 삼공구공. 예, 저희 전화번호 있거든요. 예, 한번 보시고 어, 궁금한 사항 있으면 같이 나누시면서 뭐, 예, 실시간 매물도 확인할 수 있어요. 네이버나, 예, 네이버에다가요, 다음에 네이버나 다음에다가 예, 삼공구공 부동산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예, 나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네이버 부동산에 저희 할 수 있게끔 예, 네이버나 다음 검색창에 삼공구공 부동산을 치시면 됩니다. 예, 이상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